안녕하세요. 전망 좋은 집 이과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삼 기 신도시 대장동 옆에 있는 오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보러 나왔습니다. 오늘의 집은 한개동 십일 층 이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집이 넓고 감정금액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전액 대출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. 부천시에서 아파트 등기로 전액 대출되는 현장이 거의 없는데 굉장한 메리트가 아닐 수 없는데요. 주변으로는 부천 아이씨가 인근에 있어서 고속도로 진출입이 편리하고 덕산 초중고가 도보거리 내에 있습니다. 금액대는 사억 원 후반대부터 있고 남향과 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세대 포룸으로 이루어진 오늘의 집은 이 층 테라스 세대인데요. 삼 층부터는 테라스만 빠지고 내부 구조는 동일한 현장입니다. 모두가 좋아하는 안방 드레스룸, 파우더룸이 기본 시공되어 있고 화장실에는 주방과 환기창 설치되어 있으며 인근에서 가장 이쁜 집으로 빠른 속도로 분양이 이루어지고 있는 오늘의 집 내부 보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실은 이렇게 키 큰 장 다섯 칸 수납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일괄 수동 스위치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바닥엔 하부 조금 띄움 시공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주 신으시는 신발 이렇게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포베이 구조로 포룸이기 때문에 복도를 쭉 지나쳐서 일단 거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. 위쪽은 지금 실링팬 돌아가고 있는데 실링팬하고 에어컨 한 대 틀어놔도 지금 굉장히 시원한 것 같아요. 날이 요즘 굉장히 더웠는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시원하다는 느낌 굉장히 잘 주고 있고요. 이쪽 티비 넣는 쪽에는 여기 이렇게 매립식으로 해놨습니다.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드리고 만약에 매립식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그냥 앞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설치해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은 이런 식으로 테라스 세대가 한 세대 나와 있는데요. 여기는 이 층이라서 요거 한 세대만 그런 거고 위 이 층부터는 요 테라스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하게도 시스템 에어컨 잘 돌아가고 있고요. 거실 전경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주방과 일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쁜 집이어서 여기가 소문이 나 있어요 지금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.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쪽 벽면 소파 자리 쪽은 이런 식으로 우드 패턴 넣어서 되게 좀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. 지금 위쪽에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 되어 있고 주방 쪽도 마찬가지로 우물형 천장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층고가 더 높아서 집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정면에 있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다가 환기 요게 시켜놓고 거실이랑 맞통풍 구조로 환기시키면 굉장히 환기 잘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상부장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일할 때 뭐 머리 쪽에 걸리적거리거나 그런 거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스레인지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. 밑에는 하부장이랑 밥솥 자리, 전자레인지 자리 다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쭉 들어가 보면은 안방이 나옵니다. 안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서 열세 자 이상 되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방 자체도 굉장히 큰데 여기 위에도 마찬가지로 우물형 천장이 들어가 있어요. 요 우물형 천장도 시공하는데 굉장히 비용이 좀 많이 드는데 요런 데도 다 들어간 거 보면은 되게 좀 신경을 많이 쓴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 뒤쪽으로는 이렇게 창문 나와 있습니다. 창문 나와 있고 저쪽도 채광창이 한 개 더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두 개 창에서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밝은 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방 안쪽으로는 이렇게 조그맣게 드레스룸 공간이랑 파우더룸 공간이 나와요. 여기 뭐 이제 옷을 다 보관하기에는 어렵겠지만 내가 자주 입는 옷들이거나 아니면 액세서리류들 보관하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 해놨기 때문에 거울 하나만 다셔도 굉장히 쓸모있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부부 욕실도 환기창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 샤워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. 여기 이제 일반 작은 현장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면대에다가 샤워 이제 호스 연결해 놓고 샤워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그건 아니고 완전히 다 이렇게 빼놓고 샤워도 가능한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울 있고 거울 수납장도 있고 밑에 젠다이 선반 다 있는 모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서브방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서브방입니다. 여기 중간방이랑 뭐 작은 방은 별 차이가 없고요. 방들 다 사이즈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디피 된 것처럼 뭐 업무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안방 앞에 있다 보니까 어린 자녀들을 위한 그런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실과 이렇게 주방을 지나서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나와 있는데요. 베란다 공간을 한번 나가 보시면은 이렇게 보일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이런 식으로 베란다가, 통베란다가 하나가 있어요. 굉장히 좀 큰 그런 베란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대피 공간이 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세 번째, 네 번째 방들 다 이어져 있는 통 베란다기 때문에 굉장히 좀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여기 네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 방도 사이즈 굉장히 괜찮아요. 화면상으로도 보시다시피 다 안 잡힐 정도로 굉장히 큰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방들이 큼직큼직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샤워 공간이 파티션으로 나뉘어져 있고요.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 이렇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닥 같은 경우에는 단차를 줘갖고 물 이렇게 튀는 거 좀 방지해놨고, 저기 이제 물 빠지는 공간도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배수나 이런 것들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 집의 샤, 세탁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세탁실도 굉장히 크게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 다 해놔서 세탁용품들 보관하기도 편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세탁기와 건조기 이렇게 세트로 해놓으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수전이 이렇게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예벌 빨래 같은 것도 여기서 다 하시고 속옷 같은 거 하신 다음에 세탁기 넣기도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. 여기 세탁실 뭐 쓰셔도 되고요. 아니시면은 아까 보셨던 통 베란다 공간에 세탁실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수도권 모든 분양 현장을 직접 리뷰해드립니다. 홈즈쇼핑.
네, 오늘 이렇게 집을 한번 다 살펴봤고요. 오정동에 있는 집 중에 가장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포룸인데도 불구하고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왔고, 그 다음에 입주금 자체도 지금 무입주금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당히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